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을빛 동화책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속담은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랍니다. 이 말은 내가 남에게 예쁘고 친절하게 말하면 남에게서 돌아오는 말도 예쁘고 친절하다는 뜻이에요. 마음의 거울 같은 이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옛날 옛적 맑은 시냇물이 흐르는 아름다운 숲속 마을에 토리라는 아기 토끼가 살았어요. 토리는 하얀 털이 보송보송하고 귀가 쫑긋한 아주 귀여운 토끼였죠. 숲속 친구들은 모두 토리를 좋아했어요. 하지만 토리에게는 한 가지 나쁜 버릇이 있었답니다. 바로 입만 열면 뾰족뾰족한 가시 같은 말을 하는 거였어요. 어느 맑은 날 아침이었어요. 다람쥐 도리가 도토리를 오물오물 먹고 있었지요. 그걸 본 토리가 다짜고짜 소리쳤어요.
야, 나도 줘. 혼자 먹냐?
도리는 깜짝 놀라 도토리를 떨어뜨렸어요.
토리야, 좀 부드럽게 말해줄래?
도리가 서운한 표정으로 말했지만 토리는 콧방귀만 뀌었답니다.
흥, 내 마음이야. 비켜.
잠시 후 곰돌이 곰곰이가 다가왔어요.
토리야, 우리 같이 공놀이 할래?
곰곰이가 방긋 웃으며 물었지만 토리는 인상을 찌푸리며 말했죠.
싫어. 너는 팀뱅이처럼 느리잖아. 너랑 하면 재미없어.
곰곰이의 얼굴은 금세 시무룩해졌어요. 친구들은 하나둘 고개를 저으며 토리 곁을 떠나갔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다음 날 토리가 심심해서 도리에게 말을 걸었거든요.
야, 심심해. 나랑 놀자.
그러자 평소에 착하던 도리가 차가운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싫어. 너랑 안 놀아. 저리 가.
토리는 깜짝 놀랐어요.
어? 도리가 왜 저러지?
이번엔 곰곰이에게 갔어요.
곰곰아, 그 공나 좀 줘봐.
그러자 곰곰이도 냄 돌아서며 말했죠.
싫어. 너는 욕심쟁이라 안 줘.
아무도 토리랑 놀아주지 않았어요. 숲속은 왁자지껄 즐거운 소리로 가득한데 토리만 혼자 덩그러니 남겨졌죠. 토리는 너무 속상하고 슬퍼서 그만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응, 친구들이 다 나빠. 왜 나한테만 밉게 말하는 거야?
토리는 연못가에 앉아 훌쩍훌쩍 울었답니다. 그때였어요. 물속에서 지혜로운 거북이 할머니가 느릿느릿 고개를 내미셨어요.
토리야, 왜 그렇게 슬피 울고 있니?
토리는 눈물을 닦으며 말했어요.
할머니, 친구들이 저한테 나쁜 말만 해요. 아무도 안 놀아줘요.
거북이 할머니는 빙그레 웃으며 토리의 손을 잡으셨어요.
토리야, 혹시 네가 먼저 친구들에게 어떻게 말했는지 기억하니?
토리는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음, 그냥 비키라고 하고 느리다고 놀리고.
토리의 얼굴이 조금씩 빨개졌어요. 거북이 할머니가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그것 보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말이 있단다. 내 입에서 나간 말이 예뻐야 친구들의 입에서 돌아오는 말도 예쁜 법이란다.
토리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자기가 던진 뾰족한 말들이 다시 자기에게 돌아와서 마음을 콕콕 찌르고 있었다는 걸요.
아, 제가 먼저 밉게 말해서 친구들도 밉게 말한 거였네요.
토리는 눈물을 쓱 닦고 벌떡 일어났어요.
할머니, 고맙습니다. 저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겠어요.
토리는 깡충깡충 친구들에게 달려갔어요. 저 멀리 도리와 곰곰이가 보였어요. 토리는 심호흡을 한번 크게 했답니다.
후, 예쁘게 말해야지. 도리야, 곰곰아.
친구들은 토리를 보고 슬금슬금 피했어요. 하지만 토리는 용기를 내어 부드럽고 상냥한 목소리로 말했답니다.
얘들아, 아까는 내가 미안했어. 내가 너무 심술탁게 말했지? 정말 미안해.
도리와 곰곰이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토리가 이렇게 예쁘게 말하는 건 처음이었거든요.
그리고 나도 너희랑 같이 놀고 싶어. 나랑 같이 놀아줄래?
토리의 진심 어린 사과에 도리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어요.
토리야, 사과해줘서 고마워. 당연히 같이 놀아야지.
곰곰이도 다가와 토리를 안아주었어요.
그래, 토리야. 우리 같이 공놀이 하자. 네가 던져주면 내가 받을게. 정말? 고마워, 얘들아.
토리는 너무 기뻐서 입가의 미소가 떠나지 않았어요. 그날부터 토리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고마워. 내가 도와줄게. 너는 정말 멋져.
토리의 입에서는 항상 꽃향기 같은 예쁜 말들이 쏟아져 나왔죠. 그러자 신기하게도 친구들도 토리에게 더 다정하고 따뜻하게 대해주었답니다. 숲속 마을은 언제나 하하호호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행복한 곳이 되었답니다. 여러분, 오늘 토리의 이야기 어땠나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정말 맞는 말이죠? 내가 먼저 친구에게 웃으며 말하면 친구도 나에게 웃으며 대답해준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오늘 어린이집이나 학교에서 그리고 집에서 엄마 아빠에게 예쁜 말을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함께하자. 이렇게 말이에요. 그럼 우리 주변이 훨씬 더 따뜻하고 행복해질 거예요. 노을빛 동화책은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